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함께 준비해드리는 행복한 노후 채널의 사회복지사 김지연입니다. 저는 지난 십오 년 동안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을 만나며 다양한 사연과 복지제도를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상담할 때마다 깜짝 놀라는 일이 있어요. 어르신, 이건 신청하셨어요? 하고 여쭤보면 돌아오는 대답이 대부분 이렇습니다. 그런 게 있었어요? 나는 해당이 안 될 줄 알았지. 에이, 괜히 갔다가 쫓겨날까봐 안 갔지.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몰라서 못 받는 돈, 신청 안 해서 못 받는 혜택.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게 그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알짜배기 정보만 쏙쏙 뽑아왔습니다. 바로 몰라서 못 받는 시니어 정부지원금 탑 파이브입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한 정보 나열이 아닙니다. 제가 현장에서 직접 상담하고 도움드린 실제 어르신들의 사례, 복지 담당 공무원과 나눈 대화, 어르신들이 자주 질문하시는 부분까지 총정리해서 안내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메모 준비되셨죠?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기초연금이에요. 최대 월 사십만 원이므로 절대 놓치지 마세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일 경우 매달 최대 사십만 원까지 지급되는 제도입니다. 이건 국가가 드리는 기본 생활비라고 보셔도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국민연금 받고 있어서 안 될 거야 라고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중복 수령이 가능합니다. 다만 국민연금 금액에 따라 일부 감액될 수는 있어요. 또 내가 사는 집이 있어서 대상이 아닐 것 같아요 라고도 하시는데 기초연금은 실제 월소득과 금융자산을 기준으로 판단하지 주택 보유 여부만으로 탈락하지 않습니다. 실제 상담 사례입니다. 김순덕 어르신은 경기도 고양시에 이십오 년 된 아파트에 혼자 거주 중이셨고 재산은 집 한 채와 삼백만 원 남짓한 예금이 전부였습니다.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하셨지만 복지사와 함께 소득인정액을 계산해보니 기준 이하로 나왔고 매달 삼십칠만 원씩 수령 중이십니다. 이거 받고 나서야 내가 사람 대접 받는 기분이야 라고 하시네요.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주소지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문의하시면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다음으로 인터넷을 사용하실 수 있으시면 복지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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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복지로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족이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생일이 도래하기 일 개월 전부터 신청 가능하니 생일 전에 미리 준비하세요.
두 번째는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 경감제도입니다. 일명 병원비 걱정 덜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게 병원비죠. 진료비, 약값, 검진 비용 등등. 하루에 몇만 원씩 나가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 경감제도입니다. 대상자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기요양 일 등급에서 오 등급, 등록 장애인 등입니다. 혜택 내용은 외래진료 본인 부담률 삼십 퍼센트에서 육 내지 십 퍼센트로 경감하는 제도입니다. 입원 시 부담률도 대폭 감소합니다. 실제 상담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김영자 어르신은 부천시에 사시며 당뇨 고혈압으로 매달 사 회 이상 병원 방문과 약 처방을 받고 계셨습니다. 병원비만 월 십이만 원 이상 나가던 것이 경감 대상자로 등록된 이후 월 사만 원 정도로 줄었고 약국에서도 감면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때요? 좋은 제도이죠? 신청 방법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콜센터 일오칠칠 일공공공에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공단지사를 방문하여 신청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제도는 자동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꼭 본인이 신청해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무임교통카드 제도입니다. 교통비가 제로가 되는 겁니다. 무임교통카드는 많은 어르신들이 기다리는 혜택 중 하나입니다. 이동이 많은 어르신들께 실질적인 경제적 도움이 되는 제도죠. 대상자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고 주민등록상 생년월일 기준입니다. 주소지 기준 주민센터에서 발급 신청 가능합니다. 혜택 내용은 서울, 경기, 인천 지하철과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방은 시내버스 또는 농어촌버스 등 일부 노선에서만 무임 승차가 가능합니다. 실제 상담 사례인데요. 김종수 어르신은 고양시에 거주하시며 복지관 프로그램과 병원 방문을 위해 매주 팔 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십니다. 무임카드를 발급받은 이후 교통비 부담이 확 줄어 일주일에도 여러 번 외출하시게 되었어요. 이제는 어디 가는 게 두렵지 않아요. 몸만 움직이면 되니까. 신청 방법은 주민센터에서 무임카드 발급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분증은 꼭 지참하시고요. 일부 지역은 교통카드사 또는 협약된 은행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의사항인데요. 고속버스, 기차, 광역버스 등은 무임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교통카드 연동이 되므로 분실 시 반드시 재발급 요청하세요. 팁을 알려드릴게요. 무임카드를 쓰시더라도 건강을 위해 한 정거장 미리 내려 걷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음으로는 에너지 바우처인데 계절별로 냉방비와 난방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더운 여름, 추운 겨울에 전기세나 가스비 걱정으로 에어컨이나 난방기기를 제대로 못 켜시는 어르신들이 많은데요. 이런 걱정을 덜어주는 복지입니다. 대상자는 생계급여 및 의료급여 수급자 중 노인, 영유아, 장애인이 포함된 가구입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가 이에 해당됩니다. 혜택 내용은 여름 바우처와 겨울 바우처입니다. 여름 바우처는 칠월에서 구월 전기요금 자동 차감하고 겨울 바우처는 시월에서 다음해 삼월 중 도시가스, 연탄, 등유, 전기 등 사용처를 선택 가능합니다. 실제 상담 사례인데요. 김화자 할머니는 시흥시에 홀로 거주 중이셨고 전기료 아끼느라 여름에도 선풍기만 틀고 사셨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를 통해 매달 이만 원 이상의 전기요금을 지원받게 되자 작은 창문형 에어컨을 사용하시며 진짜로 여름이 안 무섭다고 하셨죠. 진짜 몰라서 사용 못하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신청 방법은 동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매년 오월에서 구월 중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가구 정보에 따라 자동 지급되기도 하나 반드시 확인 필요합니다. 꿀팁 알려드릴게요. 바우처는 연 일 회 신청이며 여름, 겨울로 나뉘어 구분됩니다. 반드시 신청 기간을 놓치지 말고 챙기세요. 다섯 번째로 치매국가 책임제 제도입니다. 조기검진부터 요양보호까지 국가가 책임지는 제도입니다. 치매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가족력이 없더라도 평소 건강했던 분들도 나이가 들면서 인지기능이 저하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조기 발견과 적절한 지원이 정말 중요합니다. 치매 국가 책임제란 무엇일까요? 국가에서 어르신들의 치매를 조기에 발견하고 진행을 늦추며 가족의 부담까지 줄이기 위해 시행하는 제도입니다. 전국 보건소마다 설치된 치매안심센터가 중심 역할을 합니다. 주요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료 치매 선별검사 엠엠에스이 등, 치매 예방인지 강화 프로그램 제공, 장기요양 등급 신청 연계, 등급 인정 시 복지용구 요양보호사 지원, 치매 환자 가족을 위한 상담 및 교육 서비스. 실제 상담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인천에 거주하는 김만복 어르신의 아내는 최근 자꾸 물건을 어디 뒀는지 잊어버리고 대화 중에도 흐름을 놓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다가 동네 복지관 직원의 권유로 치매안심센터에 가보셨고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 후 주 이 회 인지훈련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요양등급을 받아 요양보호사의 방문도 받게 되어 부부 모두 삶의 질이 훨씬 나아졌습니다. 신청 방법은 가까운 보건소 내 치매안심센터에 방문 또는 전화 예약을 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민건강보험공단을 통한 장기요양 등급 신청도 가능합니다. 팁을 알려드릴게요. 치매라는 단어 자체가 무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오히려 초기에 발견하고 지원을 받는 것이 가족 전체의 부담을 줄이고 어르신의 자존감도 지켜주는 길입니다. 기억력 검사처럼 자연스럽게 접근해보세요. 보너스 정보인데요. 어르신 질문과 답변 코너입니다. 질문 일. 기초연금 신청했다가 탈락했어요.
그럼 끝인가요? 아닙니다. 소득이나 재산이 변동되면 언제든지 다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금이 줄거나 생활비가 늘었거나 자녀로부터의 지원이 줄어들면 조건이 달라지니 꼭 다시 문의해보세요. 질문 이. 국민연금이 적은데 기초연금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국민연금이 오십만 원 이하라면 대부분 기초연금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있다고 무조건 탈락되는 건 아닙니다. 질문 삼. 에너지 바우처는 여름에만 신청하나요? 아니요. 여름 바우처는 오월에서 칠월 사이에, 겨울 바우처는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신청이 일반적입니다. 신청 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질문 사. 치매 검사를 받자고 하면 어르신이 기분 나빠하실까 걱정돼요. 그래서 기억력 건강검진이라는 말로 권유하면 좋습니다. 가족이 함께 검진받는 형식으로 제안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질문 오. 무임카드 사용하는 게 창피해요. 전혀 아닙니다. 어르신들께서 평생 세금 내고 일하신 자랑스러운 권리입니다. 떳떳하게 사용하세요. 복지 상식 퀴즈 타임입니다. 복지제도에 대해 제대로 알고 있는지 테스트해 볼까요? 어르신들께 인기 있는 복지 퀴즈 시간입니다. 맞춰보시면서 기억도 되살리고 가족들과도 함께 풀어보세요. 질문 일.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은 동시에 받을 수 있다. 정답일까요? 아닐까요? 정답은 바로 오입니다. 국민연금이 있어도 기초연금은 일정 금액까지 중복 수령 가능합니다. 질문 이. 치매 진단을 받으면 무조건 요양병원에 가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치매안심센터, 방문요양, 가족보호 등 다양한 돌봄 방법이 있습니다. 질문 삼. 기초생활수급자도 병원비를 내야 한다. 정답은 바로 오입니다. 대부분의 항목은 면제되지만 일부 비급여 항목은 본인 부담이 있습니다. 질문 사. 무임교통카드는 고속버스나 기차도 무료다. 정답은 X입니다. 고속버스, 케이티엑스, 기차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시내버스, 지하철만 가능해요. 질문 오. 자녀가 대신 정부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다. 정답은 오입니다. 가족 대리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신청 시 신분증, 위임장 필요할 수 있어요. 재미로 풀었지만 이게 바로 어르신들이 실제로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질문들입니다. 정답을 알고 계신다면 복지정보 고수. 아니시라면 오늘 영상 다시 한번 정리해 보셔도 좋아요. 십오 년차 복지사의 현실 조언 코너입니다. 제가 복지관에서 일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순간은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괜히 민폐일까봐 내가 받을 자격이 있을까?
절차가 어렵고 복잡해 보여서 그냥 포기하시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복지는 시혜가 아니라 권리입니다. 젊은 시절 세금 내고 가족 돌보며 사회를 지탱해 오신 어르신들에게 국가가 마땅히 돌려드려야 할 몫입니다. 어르신, 너무 겸손해하지 마세요. 문의 한 번, 전화 한 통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혼자 어려우면 자녀나 복지관, 동사무소 직원의 도움을 받으세요. 창피하다 어렵다는 생각보다 내가 받을 수 있는 걸 찾자는 생각으로 바꾸시면 복지제도는 훨씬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복지라는 건 한 번에 다 알기 어렵습니다. 오늘 하나 알아두고 다음엔 둘, 셋 이렇게 늘려가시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동사무소, 복지관, 건강보험공단, 보건소. 이 네 곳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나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한 번만 물어보세요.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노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요약 정리 핵심만 쏙쏙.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종이에 적으셔도 좋고 캡처해 두셔도 좋습니다. 기초연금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인정액 기준. 국민연금 있어도 받을 수 있음. 집이 있어도 가능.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 경감제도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기요양자 대상. 병원비와 약값 부담 줄이기. 무인교통카드 제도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신청 가능. 지하철과 시내버스 무료. 단 고속버스 기차 제외. 에너지 바우처 제도는 여름 냉방비, 겨울 난방비 지원. 신청기간 내 주민센터 접수 필수. 치매국가 책임제 제도는 조기검진 무료. 등급 신청으로 요양보호사 지원. 치매안심센터에서 상담 가능. 복지제도는 아는 만큼 받습니다. 어려운 말, 복잡한 절차에 너무 겁먹지 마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가족이나 지인과 꼭 한번 이야기 나눠보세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혹시 처음 들으신 제도도 있으셨나요? 어르신 복지제도는 아는 사람만 누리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충분히 당당하게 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지금까지 나는 대상이 아닐 거야, 몰라서 못했어 하셨던 분들, 오늘부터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 건 없을까? 그 작은 관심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한 복지제도나 지원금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하고 답변 드릴게요. 지금까지 십오 년차 사회복지사 김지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되시길 바랍니다.